안녕하십니까. 라온하제팀에서 발표를 맡게 된 전해솔입니다. 2021년 포항시 청소년 정책 제안으로 저희 팀은 다양한 진로 콘텐츠 제공 및 청소년 인턴제 활성화 방안을 제안합니다. 먼저 제안 배경입니다. 현재 포항시의 진로 정책에 있어서는 크게 네 가지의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한정적 내용의 강의식 교육으로 인한 낮은 만족도의 문제입니다. 현재 법적으로 진로 교육이 의무화되었으나 아직은 직접 체험하고 실습하는 부분에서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현재 코로나 사태는 이마저도 어려운 상황을 가져오고야 말았습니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이번에 포항시 청소년 707명 대상으로 한 청소년의 욕구조사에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청소년들의 의견을 알아볼 수 있는데요. 경험해보고 싶은 진로교육의 유형에 대한 설문조사의 결과로 299명, 약 42%로 가장 많은 청소년들이 견학 등 실제 체험 및 실습을 가장 경험해보고 싶다고 응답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진로 특강에 있어 제한적 환경으로 인한 균등치 못한 혜택입니다. 학교와 주변에서 외부 인사를 초청해 이루어지는 진로 특강이 진행되고는 있으나 직무 분야, 참여 인원 등 여러 조건이 제한적이기에 특강 주제와 관심 분야가 일치되는 목표가 뚜렷한 소수 학생들에게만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작년 학교에서 진행된 진로 특강에서 저는 외교관이라는 제 진로 희망과 관련된 특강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컴퓨터공학이라는 제 진로와 아예 상관이 없는 특강을 들어야 했습니다. 이렇게 학교로부터 외부 단체로부터 직접적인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저와 같은 학생들은 정보의 부족함을 느끼고 인터넷 자료나 영상물 시청을 통한 간접 경험으로 호기심을 충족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세 번째로는 지방 학생의 다양한 직업 체험 기회가 절대적으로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영해, 기계 등 포항 외곽의 농어촌 지역의 학교에서는 새로운 직업에 대한 정보를 접하기가 어려워 꿈을 꿀 기회가 더욱 부족합니다. 이와 관련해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 중 가장 바라는 프로그램으로 707명의 청소년 중 약 20%인 140명의 청소년들이 다양한 진로 직업 탐구를 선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앞에 제시한 문제점들로 인한 부족한 진로 탐색으로 진로 결정이 막연하게 이루어진다는 점입니다. 악영향이 또 다른 악영향을 부르는 것처럼 체계적인 진로교육과 자기 이해가 부족한 청소년들은 적은 경험 속 진지한 고민 없이 그저 대중의 시선에 맞추어 자신의 진로를 결정해버립니다.
이에 저희 팀이 고안한 정책을 세 가지 포인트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디지털 시대에 맞는 다양한 직업에 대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인증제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먼저 학생들은 자신들이 관심 있는 분야의 강의를 직접 선택 후 수강합니다. 이후 학생들이 중심이 되어 캠페인 등의 진로 활동을 스스로 계획하고 진행합니다. 이 캠페인의 예로는 의료보건 분야를 꿈꾸는 청소년들이 플래카드로 응원의 메시지를 전한다거나 건축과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청소년들이 가상현실 속에서 친환경 집 만들기 활동을 진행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활동이 모두 끝나면 기관에서 해당 과정을 마친 학생들에게 인증서를 발급하고 우수 활동에 대한 시상을 합니다. 이렇게 시상까지 이어지는 프로그램으로 학생들의 만족도와 참여도를 모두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과 기업 진로 체험 연계입니다. 위의 활동에서 인증서를 받은 학생들을 대상으로 공기업 및 민간기업의 협조를 받아 진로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만약 지역 기업이 부족하다면 타 지역과 협약을 맺어 다양한 진로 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청소년 인턴제입니다. 포항시 소재의 학교와 포항시 측에서는 지역적인 특성과 산업 및 기업 중심의 직업체험 공간을 제공합니다. 포항시 주민센터나 포항시청 및 포스코 등이 포항시의 직업체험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공간에서 이론에서 탈피한 실질적 직무 중심의 직업체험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책임감 있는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도록 관련 기관의 적정 수당을 지급합니다. 그렇다면 저희 팀의 정책 제안에 따른 기대 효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4차 산업혁명, 디지털 시대의 장점을 살려 비대면 프로그램의 진로 콘텐츠를 제공함으로써 선택의 폭이 훨씬 다양하고 풍성하며 시공간적 제약이 적다는 점입니다. 이후 실시되는 주체적인 진로 활동으로 자신의 진로에 대한 심화된 접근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현재 문제가 되는 지방 공동화 현상에 대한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팀은 청소년 인턴제를 실시함으로써 지방 취업 인식 개선, 지역사회 성장 등 긍정적인 사회적 효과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가적으로 노동권이나 최저임금 등 학교에서 배운 이론적인 부분들을 직접 깨닫고 학교 안에 또 다른 사회에서 생활하면서 사회인으로서의 자세를 미리 경험하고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 제안이 2021년 포항시 시정 운영 방향 중 미래인재 육성, 경제활력 분야에 부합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포항비전 2023에서는 우수한 인재의 지역 내 발굴 및 유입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시스템 구축을 추진 전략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는 제안합니다. 청소년 인턴제의 도입으로 이제 포항은 지방으로서의 한계를 극복하고 눈부신 선진도시로서 앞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